한국의 전통사상, 선도. 우리 민족의 전통사상은 무엇이었을까? 저자는 이 물음 하나로 수십 년간을 역사 연구와 답사를 지속해왔습니다. 우리 땅에서 왜곡되고 사라진 우리 사상의 원형을 찾아 일본 전역과 몽골, 시베리아를 수차례 답사하며 우리 민족의 전통사상 선도에 대한 중요한 단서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 책을 통해 저자는 선도에 대한 연원과 복원을 시도하며 진정한 한국 문화의 참모습을 전하고자 합니다. 환웅이 맨 처음으로 백두산 언저리에 신시를 베풀고 가르쳐 주신 이러한 선도가 우리 민족의 한 갈래로 동이족의 시조였던 태호복희 씨에 의해 중원에 전해져 팔괘를 만들었다고 하는데, 그 후 자부선인에 의해 황제에게 전해졌으며 그것이 황제 내경으로 남아있다. 최치원의 낙랑비 서문에는 우리나라에 현묘한 도가 있으니 말하기를 풍류라 한다. 연원은 선사에 상세히 실려 있거니와 실로 유, 불, 선, 삼교를 포함하여 접하는 모든 생명을 감화시킨다. 라고 하였다.